할머니, 저리 비키세요.
은행 직원은 80대 할머니를 쏘아붙였어요.
옷은 노숙자처럼 입어가지고 귀찮게 하네.
노골적으로 모욕했습니다. 이 창구에서 볼 일이 있는데. 할머니는 머뭇거리며 사정했지만 경비원의 팔에 이끌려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오늘 사연은 허름한 옷차림 때문에 은행 직원에게 무시당한 할머니의 사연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서울 강남 한복판에 자리한 조한은행 본점, 정장 차림의 직장인들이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 분주히 오가고 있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대리석 바닥과 화려한 샹들리에가 어우러진 공간에서는 부와 권력의 냄새가 물씬 풍겼습니다. 그때 한 노인이 천천히 은행 로비로 들어섰어요. 머리가 하얗게 샌 87살의 박진순이었습니다. 박진순은 낡고 해진 꽃무늬 블라우스에 검정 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머리에는 빛바랜 모자를 쓰고 있었죠. 손에도 요즘 보기 힘든 폴더폰을 쥐고 있었습니다. 오전 10시가 넘어서자 은행 로비는 이미 손님들로 북적였어요. 명품 가방을 든 부유층 주부들이 우아한 모습으로 VIP 창구 앞에 줄을 서 있었어요. 박진순이 로비에 들어서자 주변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했어요. 명품 정장을 입은 중년 여성이 친구에게 속삭였습니다. 저 사람 노숙자 아니야? 여기 왜 온 거지? 다른 여성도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쳤어요. 정말 그렇게 보이네. 옷 좀 봐. 저런 사람이 여기 올 일이 있나? 박진순은 개의치 않고 번호표 발급기로 향했습니다. 번호표를 뽑고 대기석으로 향했습니다. 박진순이 의자에 앉자 양옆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옮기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차가운 시선을 보내고 얼굴을 찡그리며 슬슬 자리를 피한 겁니다. 50번 고객님, 5번 창구로 오시기 바랍니다. 기계 음성이 울려 퍼졌어요. 박진순의 번호였습니다. 박진순이 5번 창구로 향하자 경비원이 급히 다가와 팔로 가로막았어요. 할머니, 무슨 업무로 오셨어요? 계좌 확인하러 왔어요. 경비원은 박진순의 차림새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기는 VIP 창구예요. 할머니는 번호표를 다시 뽑고 다른 창구에서 업무 보세요. 그때 5번 창구에 앉아있던 김유정 직원이 일그러진 표정으로 일어났어요. 차갑고 짜증 섞인 말투로 박진순에게 말했습니다. 여기는 VIP 전용 창구입니다. 다른 고객분들이 불편해하시니까 빨리 비켜주세요. 김유정은 노골적으로 박진순을 무시했습니다. 아니, 이 창구에서 볼 일이 있어요. 잠시만요. 박진순이 VIP 통장을 꺼내려 하자 김유정이 손짓으로 말렸어요. 뒷줄에 있던 사람들도 째려보며 웅성거렸습니다. 왜 저래? VIP도 아닌데 저러고 있나 봐. 경비원은 박진순의 팔을 잡고 거의 끌다시피 ATM기 쪽으로 데려갔어요. 할머니, 여기서 하시라고요. 박진순은 거의 쫓겨나다시피 은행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손에 들고 있던 번호표를 조용히 찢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박진순의 눈에는 조용한 분노가 타오르고 있었어요. 다음 날 오전 조안은행 본사 20층 회의실에서는 정기 이사회가 한창이었습니다. 강산아 회장을 비롯해 각 부문 이사들과 본점 지점장인 김동진까지 참석한 중요한 회의였어요. 분기별 실적과 신규 사업 계획에 대한 논의가 차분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분기 실적을 보고하겠습니다. 그때 회의실 문이 쾅 하고 열렸어요. 전산팀 차장이 창백한 얼굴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지금 당장 보고드려야 할 긴급 상황입니다. 강산아 회장이 미간을 찌푸리며 펜을 탁 내려놓았어요. 뭔 일이야? 회의 중인데 예의가 없군. 고객 한 분이 예치금 전액을 찾겠다고 방금 통보해 왔습니다. 이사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전액 인출이라는 게 흔한 일이 아니었거든요. 전액이면 도대체 얼마나 되는 건데 이렇게 난리야. 전산팀 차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1,050억 원입니다. 회의실이 순식간에 얼어붙었어요. 연필 떨어지는 소리도 들릴 정도로 조용해졌습니다. 뭐라고? 1,050억이라고 했나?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전액을 경쟁사인 국민은행으로 이체하겠다고 명시했습니다. 모두가 놀랐습니다. 특히 본점 지점장 김동진은 깜짝 놀라며 일어섰습니다. 1,050억 원이면 단순한 예금 인출 수준이 아니라 은행 경영에 직접적인 충격을 줄 수 있는 규모였습니다. 게다가 경쟁사로 이체한다는 건 더 큰 충격이었어요. 강산아 회장이 책상을 주먹으로 내리쳤어요. 고객이 누구야? 당장 VIP 명단에서 확인해봐. 전산팀에서 급히 시스템을 뒤져본 결과가 나왔어요. 박진수님이라고 하는데요. 어제 본점에 방문하셨다가 업무 처리를 못하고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그 순간 김동진 지점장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제 VIP 창구에서 경비원과 김유정 직원이 쫓아낸 그 할머니가 바로 떠올랐거든요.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강산아 회장의 시선이 김동진에게 쏠렸어요. 김 지점장, 뭔 소리야? 어제 무슨 일이 있었어? 김동진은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게 어제 할머니 한 분이 오셨는데 옷차림이 초라해서 직원들이 그만. 회장의 얼굴이 발갛게 달아올랐어요.
강산하 회장의 고함 소리가 회의실을 뒤흔들었어요. 그때 회의실 뒤편에서 잔잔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70대의 최한석 명예회장이었습니다. 박진순님이라고 하셨습니까? 모든 사람의 시선이 최한석에게 집중됐어요. 최한석은 깊은 한숨을 쉬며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이분이 누구신 줄 아십니까? 우리 은행 창립 멤버 중 한 분이세요. 30년 전부터 한 번도 거래를 끊지 않고 꾸준히 거래해 오신 분입니다. 회의실의 분위기가 더욱 심각해졌어요. 강산하 회장이 김동진을 노려봤어요. 김 지점장, 당신이 1,050억짜리 고객을 쫓아냈다고. 김동진은 식은땀을 흘리며 대답도 제대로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몰랐습니다. 지금 당장 모든 부서장들 비상 소집해 대책회에 들어간다. 강산하 회장의 명령이 떨어지자 회의실은 아수라장이 됐어요. 각 부서에서 담당자들이 뛰어들어왔고 위기관리팀이 가동됐습니다. 조한은행 창립 이래 최대의 위기 상황이 시작된 거였어요. 전산팀에서는 박진순의 거래 내역을 긴급 분석했고 법무팀에서는 전액 인출 저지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박진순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순식간에 조한은행 본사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1,050억 원의 전액 인출 사태에 모든 임직원들이 긴장했어요. 이것은 단순한 고객 이탈이 아니라 은행의 존립 자체를 위협할 수 있는 중대한 위기였습니다. 박진순의 1,050억 원 인출 소식은 하루 만에 전국적인 화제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경제 전문 매체에서 단순한 대형 예금 인출 사건으로 보도했지만 그 계기가 노인 무시라는 사실이 알려졌거든요. 조한은행에서 노인 차별을 당한 고객이 알고 보니 1,050억 원 자산가였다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노인을 외모로 판단한 은행, 고객은 1,050억 보유 자산가라는 제목의 기사가 포털 사이트 메인에 올라왔어요. 순식간에 수천 개의 분노 댓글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은 박진순을 파란 모자 할머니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SNS에서는 해시태그 파란 모자 할머니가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습니다. 네티즌들은 은행을 비난했어요. 옷차림만 보고 차별하는 은행, 직원이 무시한 1,000억, 노인 무시하다 망하겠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조한은행 노인 차별 사건 조사해달라는 청원이 올라왔어요. 하루 만에 2만 명이 동의했고 사흘 만에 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조한은행 불매운동까지 시작됐어요.
조한은행 본점 앞에는 시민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돈으로 사람 차별하는 은행이라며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은행 직원들은 출근하기가 무서울 정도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다른 고객들의 이탈이었어요. VIP 고객들이 줄줄이 해지 신청을 했습니다. 일반 고객들까지 예금을 빼기 시작했어요. 조한은행 주가는 연일 폭락했어요. 개장과 함께 15%포인트 하락하더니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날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은행 이미지 실추로 회복 불가능이라며 매도 물량을 쏟아냈어요. 본점 로비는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정기예금은 물론 적금 상품, 보험 상품까지 해약하겠다는 고객들로 넘쳐났습니다. 창구 직원들은 하루 종일 사과하느라 목이 쉬었어요. 고객센터에는 항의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강산하 회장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공식 사과했습니다. 깊이 반성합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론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어요. 결국 조한은행은 강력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김유정 직원은 즉시 정직 처분을 받았고 이후 해고됐어요. 김동진 지점장도 대기발령 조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갔어요. 사람을 외모로 평가한 대가라는 여론이 전국적으로 확산됐습니다. 다른 은행들도 긴장하며 직원 교육을 강화하기 시작했어요. 박진순의 조용한 복수는 예상을 뛰어넘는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단순한 개인의 분노가 사회 전체로 번졌어요. 조한은행 스캔들이 절정에 달했을 때 경제 전문지 기자 이서현은 박진순의 진짜 이야기를 취재하기로 했습니다. 모든 언론이 은행 사건에만 집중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서현은 박진순이라는 인물 자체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서현은 박진순이 살고 있다는 경기도에 있는 작은 마을로 향했습니다. 내비게이션 안내에 따라 구불구불한 산길을 한참 차를 몰았어요. 두어 시간을 가다 보니 논밭 사이에 자리한 조용한 농촌 마을이 나타났어요. 이서현은 마을 주민을 만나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가 1,050억을 가지고 계신다고요? 정말이에요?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라며 되물었습니다. 아무도 박진순이 그런 거액의 돈을 가지고 있다는 걸 몰랐어요. 평소 검소하게 살아왔거든요. 마을 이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상했어요. 할머니가 10년 넘게 우리 마을 아이들 장학금을 대주셨거든요. 어디서 그 돈이 나오는지 궁금했는데. 이서현은 더 자세한 취재를 위해 마을을 돌아다녔어요. 곳곳에서 박진순의 숨겨진 선행이 확인됐습니다. 작은 학교 살리기, 경로당 운영비, 독거노인 생활비, 지역 장학금 사업까지 박진순은 다양한 사업에 기부하고 있었어요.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는 청년들이 운영하는 친환경 농장이 있었습니다. 이서현은 그곳에서 김건우를 비롯한 여러 청년 농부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박진순 할머니가 없었으면 저희는 꿈도 꿀 수 없었을 거예요. 28살인 김건우는 감사한 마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청년 귀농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저희 같은 사람들을 도와주셨어요. 자금 지원부터 농업기술 교육까지 모든 걸 해주셨죠. 다른 청년 농부도 거들었어요. 할머니는 조건을 달지 않으셨어요. 다만 성공하면 다른 청년들도 도와달라고만 하셨죠. 그래서 지금 저희도 신규 귀농 희망자들에게 조언하고 있어요. 청년들이 들려준 박진순에 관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박진순은 고아원에서 자란 어려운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18살에 고아원을 나와 전자부품 공장에서 일하며 돈을 모았죠. 그때는 정말 가난해서 하루 세끼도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박진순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공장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기술을 익혔고 작은 부품 가게를 차렸습니다. 운이 좋았던 건지 사업이 잘 됐고 나중에는 큰 전자부품 회사로 키웠어요. 하지만 성공한 후에도 박진순은 화려한 삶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내 돈이 아니라고 생각한대요. 혼자 벌어서 혼자 쓸 돈이 아니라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과 나눠야 한다고 하셨어요. 청년들의 증언을 통해 박진순의 철학을 알게 되었습니다. 박진순은 사업에서 은퇴한 후 시골로 내려와 조용히 살면서도 꾸준히 기부 활동을 해왔던 거예요. 이서현은 이 모든 내용을 기사로 작성해 보도했습니다. 파란 모자 할머니의 진짜 이야기 1050억 자산가에 숨겨진 기부 활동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나갔어요. 기사가 나간 후 댓글창은 존경과 응원의 메시지로 가득 찼습니다. 진짜 부자는 이런 분이다. 돈보다 마음이 부유한 분, 우리 사회의 진정한 어른이라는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박진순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단순히 은행에서 무시당한 피해자가 아니라 사회에 꾸준히 이바지해온 존경받을 만한 인물로 재평가받기 시작했어요. 폴더폰을 든 파란 모자 할머니는 이제 전 국민의 할머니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건 이후 조한은행의 몰락은 예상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주가는 연일 하한가를 기록했고 기관 투자자들까지 매도에 나섰어요. 한때 금융업계 선두주자라 평가받던 조한은행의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가장 상징적인 사건은 강남 본점의 폐쇄였어요. 고객들의 항의가 연일 이어지자 결국 임시 휴업에 들어갔습니다. 화려했던 유리 외벽에는 시민들이 써놓은 낙서가 가득했어요. 부도덕한 은행은 망해야 된다. 돈으로 사람 차별하는 은행이라는 비난 글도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김유정은 이미 해고된 상태였어요. 28살의 나이에 금융업계에서 완전히 퇴출당한 거였습니다. 다른 은행들도 그녀를 받아주지 않았어요. 파란 모자 할머니 사건의 당사자라는 낙인이 찍혔기 때문입니다. 김동진 지점장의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해직 처분을 받은 후 재취업을 시도했지만 어디서도 받아주지 않았어요. 조한은행 본사는 완전히 혼란에 빠졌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특별감시 체제에 들어갔고 경영진 전체가 문책을 받았어요. 강산하 회장도 사퇴 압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사회에서는 연일 고성이 오갔어요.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고객 신뢰도는 바닥으로 떨어졌고 브랜드 이미지는 회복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조한은행은 대대적인 조직 개편에 나섰습니다. 전 직원을 대상으로 고객 존엄 교육을 필수화했어요. 외부 전문가를 초빙해 인권 감수성 교육과 서비스 매뉴얼을 전면 개편했습니다. 이 사건은 전국 은행업계에 충격을 줬고 모든 은행들이 고령자 응대 매뉴얼을 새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금융당국에서도 고객 차별 방지 지침을 강화했어요. 조한은행의 몰락은 단순한 기업의 실패가 아니라 사회 전체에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어느 날 경제 전문지 기자 이서현에게 특별한 연락이 왔습니다. 박진순이 중요한 발표를 하겠다는 소식이었어요. 박진순은 여전히 파란 모자를 쓰고 폴더폰을 들고 있었어요. 기자님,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박진순은 차분하게 자신의 계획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조한은행에서 무시당하지 않았으면 그 돈은 계속 은행에 잠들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일이 생기니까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생각해 보게 됐어요. 이서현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박진순의 다음 말은 충격적이었어요. 농촌활력재단을 만들 겁니다. 1,000억 원을 모두 사회에 환원하겠습니다. 박진순은 구체적인 계획을 설명했어요. 농촌 청년 창업 펀드를 조성하는데 700억 원을 쓸 거예요. 도시 청년들이 농촌에 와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줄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박진수는 말했습니다. 농촌 지역 노인복지와 평생교육에 200억 원, 농촌 장학사업에 100억 원을 쓸 예정이에요. 농촌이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말이죠.
이서현이 놀라서 물었어요. 정말 전액을 기부하시는 건가요? 돈은 혼자 가지고 있을 때는 의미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과 나눠야 진짜 가치가 생기죠. 이서현은 진정한 어른을 뵙는 것 같아 감격스러웠습니다. 은행에서 사과하는 것보다 구조가 바뀌어야 해요. 사람을 돈으로 보지 않는 세상이 되려면 이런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박진순의 삶의 철학은 울림이 컸습니다. 이서현은 이 놀라운 소식을 즉시 기사로 작성했습니다. 파란 모자 할머니, 천억 사회 환원 선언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전국에 보도됐어요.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댓글창에는 감동의 메시지들이 쏟아졌어요. 정말 존경스럽다. 이런 분이 진짜 어른이다. 우리 사회의 희망이다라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박진순의 기부 선언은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사회 변화를 위한 실천이었습니다. 농촌활력재단을 통해 더 많은 청년들이 농촌에서 꿈을 키울 수 있게 됐고 어르신들도 더 나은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됐어요. 파란 모자 할머니의 조용한 혁명은 이제 전 사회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농촌활력재단 설립 소식이 알려진 후 뜻밖의 방문자가 박진순을 찾아왔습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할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잘못했어요. 김유정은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었어요. 박진순은 조용히 김유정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일어나세요. 사람은 실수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배우는 거죠. 박진순은 김유정에게 뜻밖의 제안을 했어요. 농촌활력재단에서 장학사업을 담당해보는 게 어때요? 당신 같은 경험을 한 사람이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김유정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정말 믿어주시는 건가요? 두 번째 기회는 누구에게나 필요한 거예요. 며칠 후 박진수는 김동진 전 지점장을 찾았습니다. 한때 잘 나가던 은행 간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할머니, 저도 기회를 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달라지겠습니다. 박진수는 김동진을 오랫동안 바라봤습니다. 돈은 다 잊었지만 사람은 기억하고 있어요. 하지만 진짜 변했는지 지켜보겠어요. 결국 박진수는 김동진에게도 기회를 줬어요. 재단의 재무 담당자로 일할 수 있게 해준 거였습니다. 1년 후 박진순이 사는 지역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농촌활력재단 덕분에 많은 청년들이 여러 마을로 들어왔고 활기가 넘쳤어요. 작은 학교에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따뜻한 봄날 박진순은 여전히 파란 모자를 쓰고 논두렁길을 걷고 있었어요. 손에는 그 유명한 폴더폰이 들려 있었습니다. 할머니, 멀리서 아이들이 달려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학교를 마친 아이들이 박진순을 보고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랑 같이 집에 가요. 아이들은 박진순의 양손을 잡고 함께 걸었어요. 노을이 지는 농촌 마을의 평화로운 풍경이었습니다. 그때 박진순의 폴더폰이 울렸어요. 아이 하나가 먼저 달려가서 전화를 받아줬습니다. 할머니, 전화 왔어요. 박진순은 미소를 지으며 전화를 받았어요. 김유정의 목소리였습니다. 할머니, 이번 달 장학금 지급 준비가 다 끝났어요. 고마워요. 열심히 해줘서. 전화를 끊고 난 후 박진순은 아이들과 함께 마을로 향했어요. 석양이 파란 모자와 작은 실루엣들을 따뜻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조한은행 사건으로 시작된 작은 파동은 이제 전 사회의 큰 변화로 이어졌어요. 사람을 외모나 돈으로 판단하지 않는 문화가 조금씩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입구 간판에는 새로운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돈은 모아 쓰는 게 아니라 나눠 피우는 것입니다. 박진순의 조용한 혁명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하실 말씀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여러분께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뵐게요. 긴 시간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